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강남 강원장 채널에서 다이어트를 도전하기로 한 지원자 박지희라고 합니다. 30대 중반의 여성이고요. <laughs> 네, 저는 5년간의 직장 생활을 하다가 지난해부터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뷰티 제품 위주로 화장품이라든가 아니면 샴푸라든가 이런 제품 위주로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얼굴 살이 찌는 것도 굉장히 고민이 있고 그 외로도 많은 카테고리를 지원을 하고 싶어서 다이어트가 좀 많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겠지만 굉장히 예쁜 옷을 입고 싶어요. 내 마음에 쏙 드는 옷을 입고 싶은데 내가 생각했던 그 핏이 안 나올 때 진짜 속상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진짜로 다이어트에 이번에는 성공을 해서 내가 입고 싶은 옷을 내가 원하는 핏으로 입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번 프로젝트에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는 사실 집순이 성향이 강해서 바깥 활동을 잘 안 하다 보니까 운동을 즐겨하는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뭐 헬스장이라든가 아니면 뭐 플라잉 요가, 테니스장 이런 거는 유행에 따라서 등록을 한 적은 있는데 한 달을 채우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먹고 싶은 거는 조금 먹으면서 칼로리 커트제 이런 거 많이들 하시잖아요. <laughs> 그런 걸로 조금 위안을 삼고 있는 다이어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계속 먹다 보니까 안 먹으면 불안하다는 생각으로 지속해서 먹고 있고요. 그냥 칼로리가 커트되고 진짜로 몸무게가 줄어든다기보다는 플라시보 효과로 화장실을 좀 잘 간다? 이런 느낌으로 계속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감량 목표라고 하면 욕심이 점점 생길 수밖에 없는데 저는 딱 20대 시절에 그 몸무게로 돌아가고 싶어서 지금 몸무게에서 딱 7kg만 빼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7kg가 조금 어렵다라고 한다면 제가 지지난해 여름에 원피스를 샀는데 그거를 한 번도 입지를 못했어요. 반팔에 딱 붙는 니트 재질의 짧은 원피스인데 그게 굉장히 비싼 옷도 아니고 굉장히 저렴한 옷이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그걸 입지 못했다는 게 너무 속상해서 그 옷을 꼭 입고 싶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20대 후반쯤부터 직장 생활을 계속 앉아서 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30대부터는 딱 체형이 아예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팔뚝 밑에 여기 살이랑 아랫배랑 옆구리 그리고 엉덩이 밑에 허벅지 살에서 진짜 일부러 누가 찰흙을 딱 붙인 것처럼 모양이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위 부위를 제가 제대로 조금 라인 정리를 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좀 의지가 약한 편이어서 운동을 한 달 이상 지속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 챌린지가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고 이번엔 정말 성공하고자 하는 마음이 굉장히 크고요. 특히나 많은 직장인 여성분들이 정말 공감해 주실 보통의 체형이지만 VV 살이 찐 이런 모습들을 제가 이 챌린지 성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도 성공의 메시지, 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에 다이어트 챌린지 2기 저 박지희 꼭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들께도 모든 좋은 희망적인 메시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지혜님의 건강 상태도 좀 체크 좀 하고 또 이제 지혜님 몸 상태를 제가 확인을 하면서 앞으로 우리 챌린지 기간 동안에 제가 좀 꼭 좀 이거는 좀 수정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네. 네.
제가 보니까 지혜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위장장애들이 조금 심한 편이에요. 근데 이게 단순히 위장이 안 좋다라기보다는 물론 이제 아직은 젊으시니까 튼튼한 위장을 갖고 있긴 하겠지만 이 위장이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스트레스 관리가 안 되다 보면은 위장 장애가 더 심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제가 위장 기능을 개선해주게 약 처방을 하긴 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스트레스 관리가 같이 동반이 되어야 조금 더 개선이 되고 또 효과도 더 많이 볼 수 있거든요.
네.
또 심신 안정에 도움되는 그런 약제들을 많이 좀 처방을 해봐도 많이 개선이 되는 경향들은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게 스트레스를 받지 말라, 그게 아니라 내 나름대로 스트레스 관리법을 좀 모색을 해보자. 어떤 것이 잘못된 건 없으니까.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맛있는 걸 먹고 먹을 때 같이 와인도 한잔하고 이런 식습관에서 사소한 행복을 많이 느끼거든요. 근데 이러한 방법으로 스트레스 관리를 하는 것도 괜찮은 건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먹는 걸로 스트레스 관리하는 거 절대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다 보면은 이제 너무 익숙해지면은 이제 많이 먹어야지, 더 이 스트레스가 풀린다, 혹은 위장에 강한 자극을 줘야지 스트레스가 해소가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자, 먹는 걸로 스트레스 해소하다 보면 또 살도 찌잖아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를 다른 방향으로 조금 모색을 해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laughs>
제가 아까 상담하면서 말씀드렸죠. 심신의 균형을 맞춰보는 그러한 스트레스 관리법을 한번 모색해 주시면 더 좋겠고요.
네.
제가 듣기로는 좀 운동을 좀 잘 안 하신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laughs>
제가 강남강원장 채널에서 운동 막 열심히 할 필요 없다라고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이 몸을 쓰면서 스트레스 관리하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단지 몸을 많이 써서 다시 배가 고파져서 더 먹게 되는 그러한 악순환은 하지 말자는 얘기거든요.
네.
몸이 너무 찌뿌둥해 있고 또 스트레스가 많이 받는 경우에 몸의 근육의 긴장이 심해지게 되면은 오히려 더 찌뿌둥해지면서 순환도 안 좋아지고, 특히나 아까 지희님 건강 상태 체크하면서 보니까 혈행 흐름이라던가 몸의 체액 대사들이 좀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어지럼증도 좀 있으신 것 같고 붓는 것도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이러한 것들은 스트레스 과도로 인해서 몸의 과한 긴장들이 마찬가지로 혈행 흐름이라던가 체액 흐름도 같이 안 좋게 할 수 있는 거라서 약간의 스트레칭 정도는 조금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맞아요. 네. 원장님 말씀대로 스트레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스트레칭은요, 우리 이제 어릴 때 기억나요? 아기 때는 애기들 막 아침에 눈 뜨면 기지개를 많이 피잖아요. 네, 그 정도 수준만 해줘도 좋아요.
맞아요.
이제 보통은 우리가 스트레칭 하면은 막 요가 자세까지 해야 되고 막 어려운 자세를 하려고 하잖아요.
오.
그런 것보다는 그냥 아기들 기지개 하는 것처럼 그런 정도로 하는 스트레칭을 조금 자주 해준다, 그런 정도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지개. 제가 5년 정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때부터 체형의 변화가 많이 있었거든요. 특히나 오랜 시간 앉아있다 보니까 엉덩이 밑에 허벅지 부위에 이렇게 살이 딱 붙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랫배. 점심시간이 짧다 보니까 그 잠깐 동안에 먹고 바로 앉아서 업무를 보다 보니까 아랫배 쪽에 이제 살이 더 집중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조금 부위별로 살을 뺄 수도 있을까요?
제가 환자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많은 직장인분들, 특히나 남성분들도 그러긴 하지만 여성분들이 주로 하체 쪽으로 살이 좀 찌고 하복부 쪽으로 좀 살이 많이 쪄서 이러한 고민들을 갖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앉아 있다 보면은 당연히 체형의 변화가 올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게 혈행 흐름들이 좋지 않으면은 하체로 내려갔던 혈행이 쉽게 원활하게 상체로 못 올라오니까 그 과정에서 하체가 부어 보이는 느낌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주로 서 계시는 분들은 종아리로 더 많이 붓고요.
네.
지금 앉아 있으니까 허벅지 쪽으로 붓는 느낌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물론 이게 질병의 상태는 아니니까 치료의 과정까지는 아니겠지만 이러한 것들을 개선할 수 있게 약 처방을 좀 바꿔서 처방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지만 이제 부위별로 무조건 빠져요 라는 말보다는 개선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는 있다 라고 좀 해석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특히나 이제 하복부로 더 나오는 느낌이 든다고 하셨잖아요. 아까 말씀하신 거에 딱 원인이 있어요. 우리가 아무래도 점심시간이 짧아서 급하게 또 빨리 먹다 보면은 위장에다가 열심히 음식을 넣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위장의 압력이 세지기 때문에 당연히 무게가 있으면 중력이잖아요.
네. 그쵸.
밑으로 내려가면서 그 압력 때문에 하복부가 더 팽창해 보이는 효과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러한 것들이 지속되다 보면은 아랫배에 살이 쪘네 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들도 많은데요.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게 많이 찐 만큼 많이 잘 빠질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 라고 설명드려요.
너무 희망적인 이야기네요.
네, 꿈과 희망을 드려야.
<laughs>
네, 희망을 갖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원하는 몸이 되어 있을 거예요.
와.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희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 이렇게 어떻게 좀 지켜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제가 정말 말을 잘 듣는 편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앞에서 디렉팅 해주시거나 하는 것도 굉장히 잘 따르는 쇼호스트인데 앞으로 3개월 동안은 원장님의 말씀 그대로 지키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희님, 이번 챌린지 2기 시작하면서 한번 이렇게 화이팅 한번 해보실까요?
네. 좋아요. <laughs> 다이어트 챌린지 2기 박지희 화이팅!
화이팅!